요즘 여자들 열 명 중 여덟 명은 나 외모 거의 안 봐 라고 말을 합니다. 근데 이거 믿고 관리 안 하는 남자분들 진짜 많은데 이러면은 큰일 납니다, 진짜. 여자가 외모 안 본다는 말은 엄청난 비밀이 숨어져 있어요. 자기 관리가 이미 끝난 상태가 전제라는 거예요. 남자 외모의 잔인한 진실에 대해서 딱 정리해 드릴게요. 일단 남자의 외모는 본선이 아니에요. 예선전이에요. 성격이 아무리 좋고 능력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예선 탈락하면은 그 보여줄 기회조차 없잖아요. 그러면 여자가 말하는 그 예선 통과 기준은 뭘까요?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첫 번째, 키스하기 싫은 느낌이 아닐 것. 그리고 두 번째, 같이 다닐 때 창피하지 않을 것. 이게 안 되면 여자는 남자로조차 인식을 안 합니다. 이거는 속물이 아니라 인간의 어쩔 수 없는 본능이에요. 근데 왜 다들 외모 관리를 안 할까요? 대부분 돈이 많이 든다고 핑계를 대는데 사실 외모 관리는 인생에서 가장 좋은 가성비 투자예요. 운동, 헤어, 패션 이런 거 다 합쳐도 일 년에 이백만 원이면 충분하거든요. 그러면 한 달로 따지면 이십만 원도 안 된다는 거죠. 근데 이 돈으로 연애가 쉬워지고 이상형을 만날 확률이 올라가고 심지어 회사나 사회에서 대우까지 달라지게 돼요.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내내 보여지는 내 모습인데 이거를 안 바꾼다면 정말 너무 손해예요. 이거는 그냥 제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관리를 시작하면요, 거울을 보는 게 즐거워지고 자신감도 붙고 자존감도 올라가요. 그때부터 남자의 기세가 생기고 바이브 자체가 달라지는 거예요. 특히 여자를 만날 때 진짜 무기가 되고 그러면서 이상형을 만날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. 완벽한 미남이 되라는 게 아니라 거부감만 없애도 사실 상위 삼십 퍼센트는 그냥 먹거든요. 왜냐하면 남자분들이 관리를 안 하기 때문에. 그러면은 당장 뭐부터 해야 돼요? 이게 궁금하실 거예요. 이게 궁금하실 거예요. 하나하나 설명하면은 이 영상 내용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제가 딱 정리해뒀어요. 고정 댓글에 있는 외모 치트키 신청 바로 하시고 당장 따라할 수 있는 그런 것들 바로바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무료니까 바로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